지금 당장 팔 수 있는 급매 가격이 무려 칠억이나 된다고 합니다. 칠억에서 칠억 삼천 정도면 당장 팔 수도 있는 건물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만약에 오억 정도에만 낙찰을 받더라도 최소한 이억의 수익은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월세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에 칠십만 원 정도를 받을 수가 있어요. 여섯 가구니까 이제 한 달에 사백이십만 원의 월세 소득이 들어오는 거니까요. 향후에 상당한 시세 차익도 노려볼 수가 있고, 지금 당장 월세를 받는다면 월세 수익률도 상당히 좋은 다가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다가구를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. 금액이 최저가격 사억 이천만 원대로 다가구치고는 저렴한 편인데요. 저 뒤에 보시는 건물이에요. 투룸으로 구성된 집이 총 여섯 가구가 있고, 이 건물이 이천십칠 년에 지어졌는데 외관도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, 매월 따박따박 들어오는 월급, 직장인들에게 가장 즐거운 날이 월급날인데요. 어, 보통 한 달 내내 일하고 받지만 한 달에 며칠만 일해도 들어오는 소득이 있습니다. 바로 월세 소득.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은퇴 이후가 길어지면 노후에 필요한 돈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요. 아파트 한 채만으로 우리 노후를 완전히 준비했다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월세 수입이 들어오는 수익성, 그 가운데서도 다가구나 상가주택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것 같습니다. 관리가 잘 된 준신축급 건물입니다. 최근 건축비가 올라서 비슷하게 짓는다면 십일억 정도는 든다고 하니까요. 육 년밖에 되지 않은 다가구가 사억대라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충분히 있습니다. 투룸 여섯 개가 있는데 가격이 사억대인 다가구가 서울이나 수도권에 있다면 참 좋겠지만 수도권만 해도 대부분 십억 정도는 가격이 되죠. 그러다 보니까 투자금이 많이 들어서 부담이 됩니다. 이 다가구는 서울에서 약 두 시간 거리인 제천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. 제천은 코로나나 일자리 급감과 같은 외부 영향을 크게 받지 않으면서 월세 수요가 상당히 안정적인 지역이라고 합니다. 건물로 한번 가볼게요. 지금 이 다가구 근처로는 단독주택하고 빌라가 혼재되어 있는데요. 보이시죠? 좀 오래된 빨간 벽돌로 된 건물들이 많이 있어요. 근데 그 가운데에 지금 이 다가구가 굉장히 눈에 띄게 깔끔해 보이는 외관으로 되어 있어요. 건물 맞은편에는 예쁜 카페도 있습니다. 여기 건물 일 층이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어요. 넓은 주차장이 있는데 지금 라인이 예전에 그렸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좀 지워져 있어요. 여기 한 대의 구, 어, 구역이 되는 것 같고, 저쪽에 또 하나, 저쪽에 세 대. 그래서 이쪽으로만, 좌측으로만 세 대가 충분히 주차할 수 있고, 저쪽 반대편으로도 세 대 주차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 여기 한번 보실까요?
이게 비밀번호로 잠겨서 있고, 여기 이 층 보시면 여기 여섯 개 가구가 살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저쪽에 보시면요, 계량기도 똑같이 여섯 개가 보입니다. 좀 이쪽으로 해서 건축물 대장상에도 총 여섯 개의 가구가 있어요. 이 층, 삼 층, 사 층에 두 개씩의 가구가 있는데 실제로 여기 현황에도 똑같이 여섯 개, 여섯 가구가 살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. 한번 꼭대기층으로 올라가 볼게요. 방문은 아니에요. 깨졌네요. 상당히 두꺼운 유리인데 바깥으로 깨진 것 같아요. 이 건물이 작년에 실제로 매물로 나왔었다고 하는데요. 그 매물을 받으셨다는 부동산 사장님을 만났습니다. 어, 그분 말씀이 작년에 이제 팔억에 이 건물을 팔아달라고 하셨었대요. 팔억에 내놨었던 상태에서 이제 매도가 되지 않고 있다가 경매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. 이 건물의 감정평가를 올해 일월에 진행을 했었는데요. 그때 감정 가격이 육억 육천만 원이었습니다. 지금 현재 두 번 유찰이 돼서 사억 이천만 원까지 떨어졌고요. 어, 그런데 놀라지 마세요. 부동산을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당장 팔 수 있는 급매 가격이 무려 칠억이나 된다고 합니다. 칠억에서 칠억 삼천 정도면 당장 팔 수도 있는 건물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만약에 오억 정도에만 낙찰을 받더라도 최소한 이억의 수익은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월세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에 칠십만 원 정도를 받을 수가 있어요. 여섯 가구니까 향후에 상당한 시세 차익도 노려볼 수가 있고, 지금 당장 월세를 받는다면 월세 수익률도 상당히 좋은 다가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충청북도 제천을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실까봐 조금 소개를 드리자면요. 지금 제천의 인구는 십삼만 명이라고 합니다. 충주하고 단양의 중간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제천역에는 케이티엑스도 이 년 전부터 정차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수도권으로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지역인 거죠. 현재 바이오밸리라고 불리는 일, 이, 삼 산업단지가 있는데 이곳이 바이오 산업의 중심 역할을 한다고 해요. 그러면서 일자리가 아주 풍부하고요. 또 추가적으로 사산업단지 조성을 위해서 지금 또 한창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런 공장의 추가 조성하고 또 기업의 투자 이런 것뿐만 아니라 관광 분야 쪽으로도 투자를 확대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앞으로 더 기대가 되는 도시입니다. 경매로 나온 어, 오래된 다가구를 가보면 보통 방치되어 있어서 좀 지저분한 편이거든요. 그런데 지금 이 건물에 직접 와서 보니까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뭐 바로 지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깨끗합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가스가 다 열려 있어요. 그래서 여섯 가구가 다 모두 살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.
만약에 여기에 지금 한 병이라도 한 가구라도 나갔으면은 보통 이 밸브를 잠궈 놓거든요. 근데 지금 현재는 다 열려 있는 상태네요. 지금 여기에 보니까요, 이렇게 관이 내려져 있어요. 이 관이 옥상에서 내려오는 건데 빗물받이가 이렇게 빗물이 잘 빠질 수 있게끔 하수구로 연결을 해놨습니다. 요즘에 옥상에 물이 고여 있어서 뭐 누수를 일으킨다던가 하는 문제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현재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처리까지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
음.
여기 건물 한번 보시면요, 창문 두 개씩이 한 집이에요. 이렇게 여기 위로 세 가구, 오른쪽으로도 한 집, 한 집, 한 집 해서 세 가구 이렇게 되어 있고, 이 건물은 지금 당장 큰 비용이 들어가지 않으면서도 어, 수익도 상당히 좋으니까 한번 투자를 해볼 만할 것 같아요. 소액으로 한번 다가구를 사보겠다 생각하시는 분이라면은 어, 한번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좀 많이 있습니다. <laughs> 사실 저희 회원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려야 되는 물건이라 이렇게 유튜브로 촬영을 하면 안 되는 거지만 어, 그래도 여기까지 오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뭐 직접 와서 촬영을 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. 이렇게 소액으로 할 수 있는 다가구는 얼마든지 있으니까요. 어, 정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계속해서 구독하시면서 이런 좋은 추천 영상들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트랜드옥션 드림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